인년 입장 속에서 사유축은 뭐지? 사유축이 뭐예요? 겁살이 되나?
아니, 망신.
망신이 되나?
네.
사유축은?
망신.
그게 아니지.
이한테.
겁, 그러니까 사유축 입장 속에서 인연이 온 거잖아.
아, 그건 법사.
그럼 겁살이 온 거지, 겁살. 겁살이 왔을 때는 갑작스러운 조정이나 변화, 그러면 실수, 언행 문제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그리고 해명인 입장 속에서의 인 입장 속 해명인은 그게 망신이 되나?
네, 망신.
망신, 이게 망신이죠. 이게 망신이니까, 망신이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승진을 하거나 욕심 때문에 문제가 <laughs> 생기거나, 망신이니까 뭐야? 건강, 옷을 벗을 일이 있으니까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신자지는, 신자지, 인오술의 신자지는 반대 근처니까 뭐? 신자지 뭐? 인의 신이 뭐? 역마, 그지 역마.
태양이.
<laughs> 구설차부 피곤함 이동. 그렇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동이죠. 여기서는 건강, 여긴 변화, 갑작스러운 조정, 이게 포인트죠.
음, 진짜.
인오술은 이게 지살이니까, 지살, 지살이니까 뭐야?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년 자체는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다. 어? 이렇게 새로운 시작. 그, 이제 피곤함, 이동, 이렇게 된 거죠. 그렇지. 피곤하다, 새롭게 온다. 이렇게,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쉽게 또 생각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더라? 없고, 없어. 그렇죠. 이걸 꼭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내년에 돈 들어오는 걸 뭐라 했죠? 신금이, 신금이 좋다 그랬나?
예.
신금일주가 내년에 좋다 그랬나?
안 들어와서
신금일주인데 신금이 임인이 오니까 상관 생재가 되니까 좋다.
신금이면은 천, 천, 좋죠. 천기인이잖아.
그 다음에 천을귀는 뭐야? 인?
인호.
인호가 천을귀니까 천을귀니까 좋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지난주에. <laughs> 이게 있죠, 신금. 그럼 돈을 또 누가 벌, 무토일주들이, 무기토일주들이 뭐가 떠요? 이게. 그럼 돈이 문제가 생기잖아요. 돈의 문제가 생기는데, 돈의 문제가 무기토일주 돈 문제가 생기잖아. 그러면 기해, 경자, 신축, 해자축이 이렇게 왔죠. 해자축이 기해. 이게 이제 어떻게 한 거야? 임인, 계묘, 갑진 이렇게 오잖아. 간지가 이렇게 오네. 이렇게 오는 거 맞죠? 그러면 무토일주들 입장 속에서는, 자, 이거 써놓고 이렇게 써놓고 기해, 경자, 신축, 음, 갑진. 자, 무토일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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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냐? 해자축이 이렇게 오면, 해자축이 오면 이게, 이게, 이게 돈이잖아요, 얘한테는. 그죠? 항상 천간에 뜨는, 뜨느냐, 지지에 오느냐, 이거 갖고 우리가 해석을 했잖아. 해자축, 어, 이때 해자축에 뭐 할 수 있다? 투자. 투자했어요, 투자했어, 투자한다. 투자했어. 근데 여기 가서, 여기 가서 뭐 한 거야? 보이는 거죠, 보여. 어, 돈이 되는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한단 말이에요. 돈 되는 것 같다, 그죠? 그럼 갑진이 오면 어떻게 되냐? 갑진이 오면 수가 어떻게 되죠?
들어가.
들어가죠? 망한 거지, 뭐. 이때 망한 거예요. 이때. 갑진이 왔을 때 골로 간다. 돈이. 제가 저 진술충미에는 항상 우리 잊어먹었어요. 진술충미에는 누군가는 죽을 것이다. 누군가는 망할 것이다. 여기에 우리가 답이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뭐 토일주들이 어 뭐 지금 투자해서 아 지금 그게 그 땅에 뭐 뭐 큰 돈이 된다고 해. 이게 이게 올라가 있는 건 이게 올라가 있는 건 뭐냐면 이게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불면 어떻게 해? 날아간다. 이렇게 무토일주가 와서 무토일주에서 아 내가 지금 부동산을 지금 투자를 해놨어요. 그러면 임인년이 오면 어 이게 큰 돈이 될 것 같아서 뭐야, 아 이게 큰 돈이 금방 될 것 같아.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이 임자가 현실적으로 이제 지지를 내려올 때는 뭐가 돼야 가장 좋죠?
해수.
대해서 해서 그때 큰 돈 되는 거야.
근데 안 되지. 근데 진해 원진 맞았을 때 그때 골로 갔을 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렇게 아름답던 땅들이 갑진년이 되니까 어떻게 된다? 골로 가더라. 이건 꼭 잊어먹지 마세요. 이거 어떤 원, 이거 어디라든 그러니까 각 간지를 그렇게 붙여도 된다 이거지. 그렇죠. 어, 돈 됐네. 투자했어? 보이네? 그럼 언제 팔아? 어, 이때 팔지 뭐. 지금 팔, 팔지. 이민에 팔아. 이게 답이야. 이때 가서 팔면 떨어진 돈이니까. 그리고 무토라고 치면 뭐가 온 거야? 편관이 왔잖아. 압박이 오는 거지 뭐. 망하는 거지 뭐. 내 구박을 주는 거는 나 없을 때 본인이 나중에 와서 수업을 해보라 이런 얘기야. 그래서 정신 차려 들으시라 이거야. <laughs> 그게 안 됐으니까. 그렇죠? 나중에라도 뭐 가르쳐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반지면 편하게 돌아갈 수 있다.
축, 축토는 어떻게 돼요?
무토야. 축토는 뭐가 죽죠? 축토는 뭐가 있는 거야? 금이 죽. 금이 죽죠. 축토는 금이 죽잖아요. 그, 그 삼합 논리 했, 했죠. 인오, 술 하면 뭐가 죽고, 신자, 진 하면 뭐가 죽고, 인오술 하면 뭐가 죽고, 여기, 여기서 뭐가 죽지? 인오술에서 화가 죽어, 화가. 그 신자진에서는 뭐가 죽어?
수,
수가 죽어. 사유축에서는 뭐가 죽어?
금이 죽어.
금이 죽어. 해명에서는 뭐가 죽어? 목이 죽어.
목이 죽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도 했죠? 진년이 왔어요. 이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죠. 진년이 왔어요. 그러면 무토 입장 속에서 뭐가 된 거예요? 신금은 상관이 돼, 식신이 돼. 토생, 금. 식상관이 되는 속에 이 신중에 뭐가 장생하고 있죠?
경금, 경금,
임수, 임, 임수, 어머니, 임수 장생했죠.
임수.
아, 너 이때, 이때 투자했어? 이렇게 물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우시엔 투자했어? 그러면 이제 언제 팔아야 돼? 자에 팔아야지. 여기 이건 뭐라 했어요? 뭐 올라갔는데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다. 꼭대기니까. 그럼 언제 팔아? 어우, 투자했어요. 팔아. 이때 가면 없어. 이게 삼합 논리가 이렇게 해서 써먹는다니까. 이렇게 해서 쓰니까. 누가 내가 부동산 언제 팔아요? 언제 샀는데? 어, 진짜 이렇게 샀어. 어, 팔아야지 뭐. 근데 이때, 이때 팔라고 된다? 안 팔라고 그래.
무토가 계수에는 자수에는 사수가 들어있는 게 뭐가 있어? 임, 계가 있어. 계수가 무토를 자합했어. 자합.
음.
자합했죠? 그러니까 뭐야? 돈 딱 쥐고 안 돼, 안 돼. 못 팔아. 이거 못 팔아. 어? 이거 큰 돈 될 거야. 이게 딱 쥐고 있단 말이야. 그럼 마음대로 해라. 뭐. 팔든가 말든가. 그건 네 팔고. 네 팔자.
그래서 못하는 걸 거야. <laughs> 수산 아무나 그랬으면 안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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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시죠? 이거 꼭, 이거는 꼭 잊어먹으면 이렇게 이제 논리를 하시면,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올해가 올해가 인이 왔어요. 인이 왔으면 뭐의 삼합에 이제 또 돌아가는 게 인, 오, 술 이렇게 만들어요.
인원수,
그러면 인중에 뭐가 장생을 하죠?
병화,
그럼 누가 와서 땅 얘기를 하려고 그래? 임수가 와서 내년에 임이 오니까 임수가 와서 임목을 보니까 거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지.
응, 응,
임수가 와서 너 거래를 좀 해보겠다. 땅을 사겠다. 거래해라. 인중에 뭐가 장생하니까 병화가 장생하니까 어, 돈, 큰 돈을 갖고 뭐 하려는 거야.
병화,
내가 거래를 좀 해보겠다. 이렇게 이제 떠들고 앉는 거지. 그럼 해. 사든가 말든가 그건 네 팔자니까 사. 그건 똑같은, 그건 똑같은 논리예요. 그죠? 그럼 오 년이 됐을 때 어떻게 한다? 또 팔까 안 팔까 또 따진단 말이에요. 팔아야지. 그러지. 그럼 이걸 어디까지 끌고 간다? 술까지. 왜 망하려고? <laughs> 아시죠? 술년에 망한다. 그 돈 다 털어먹거나 부동산이 똥값이 되거나 이렇게 해석을 해요. 아시죠?
저,
아시죠?
뭐 작게는 일, 일로도 보고 뭐 월로도 보고 하는
다 똑같이. 어, 똑같이.
그러면 일이, 일이 병화예요.
네.
그러면 내년에 인이 오잖아요.
네.
그러면 누가 뭐 하자고 하면, 하면 나쁘지는 않겠네요.
네. 그렇죠. 어.
뭔가는 하긴 하겠네요.
그렇죠.
어찌됐든 뭔가가 오긴 오겠네요.
그렇죠. 할 일이 있겠죠.
일이면 더 좋고 연이면 연에 오는 느낌하고 월에 오는 느낌하고 일에 오는 느낌이 조금씩은 틀리는, 아, 틀리지만 아무튼 어떤 뭐예요.
틀, 틀리지만, 어. 그게 이제, 그게 순간적으로 안 보일 때는, 판단이 안 설 때는, 오늘을 뭐라 그랬어? 오늘 뭐다? 중궁의 삼이다. 이렇게 보고서, 팔이 오늘 안 왔단 말이에요. 나 아까 팔 안 왔을 때 얘기했어요. 팔 안 올 수 있다. 왜 안 오냐? 여기 있으니까. 여기, 이게 팔이 뭐냐? 팔인데 이 동네 무슨 동네?
수,
수동네. 피곤하거나 바쁘거나 자식이 속을 새기거나 이런, 이런 운명 와 있, 어, 이런 운명 와 있다.
생긴다고.
어, 힘들 거야. 그러니까 팔 오늘 안, 밥 사주러 안 와갖고 지금. 오늘은, 오늘은 밥 못 먹고 그냥 가들고.
파리, 파리 살게요.
제가 아, 제가 살게요.
<laughs> 파리 살게요.
뭘 또 파리 사시는데 새로 오신 스님도 파리시래요.
그래?
네.
병신생인가 본데, 그럼.
네.
팔. 어, 이거, 이거, 아, 팔. 이게, 이거 딱, 아, 팔이야. 어, 팔? 팔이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일 단계고, 이 단계는, 이 단계, 어, 내가 그 사람이 어디 갔냐?
예.
오늘 어디 갔냐?
음.
아, 여기 갔네. 아, 씨. 피곤하겠구나.
음.
이거, 이거 머리 어디 갔냐? 여기가 있다. 오늘 딱 왔어. 그럼, 어, 이거 문서 때문에 왔구나. 그 사람 본명성이 어디 가서 있냐?
음.
중요한 어디 가서 있냐? 칠은 어디 가서 여기 있다. 문서 때문에 왔다. 육은 아까 얘기했는데 육은 여기가 있단 말이야. 육. 뭐 때문에 왔다? 팔 때, 뭐 때문에 왔다 여기?
어,
변화 때문에 왔다? 아니면 뭐야?
음,
변화. 그럼 뭐 여기 원래 여기 원 자리가 무슨 자리?
팔이에요.
팔 자리.
음.
팔은 뭐라고 한다? 모텔, 산 이렇게 얘기했죠.
음.
아니요, 공부인데 그러면 절. 그 절 공부다. 절 공부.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 그 육은. 근데 이 관계는 어떻게 보면 여기에 팔이 있으니까 육하고 육하고 무슨 관계?
생각.
생관계.
생관계,
어, 육은 좋네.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생관계,
어, 공부한다고 그러니까, 어, 괜찮네. 컨디션도 그렇게 나쁘진 않겠어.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죠? 이 단계. 여기 또 넘어가요. 한 삼, 사 단계 넘어가는데, 그건 이제 또 나중에 하겠지만, 이렇게 오늘 딱 순간에 왔을 때, 우선 왔을 때, 네 본명성이 어디냐? 그러면 어디냐? 어디 있다. 그걸 갖고 추론을 해보는 거지.
음,
어디가 있다. 아, 진짜.
하여튼 오늘은 육이 뭘 물어보면 긍정적으로 대답해 주면 되는 거죠?
그, 그 좋, 좋게 해석을 해주는 거죠. 아, 괜찮네요.
네.
또 뭐 또 이제 이런 것도 있죠.
네네.
아, 지금까지 망했어요. 좋아질 수 있다.
있다. 네.
그렇죠? 오늘이 무슨 날? 을, 유날.
음,
유, 유날은 무슨 날? 을, 사, 유, 추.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았다.
음,
지금까지 잘 먹고 잘 살았네. 그렇죠. 그럼 이혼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 해. 볼 것도 없어. 왜요? 그 사람 씨, 뭐, 맞다는 사람 말린데 왜 당신을 말, 안 말려 그러면. 아니, 씨, 니 놈이 니 년이 무슨 날 왔어? 이 날 왔잖아.
사유추, 사유추.
끝난 날 왔네. 그럼 이혼해야지 뭐. 복잡하게 볼 계산, 어, 끝난 날 왔네. 끝나. 끝나가 되는 거지. 끝난다. 그럼 을유면, 을유면, 또 을유면. 이게 올라가면 뭐야? 편관 칠사.
신극은
신금이 되잖아. 남편이 팼냐? 어, 팼냐? 아니, 그 남편한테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여자다가 되는 거지.
음,
을목은 집에는 있어 없어? 없어. 을목은 어디 밖으로 나간다 안 나간다? 나간다. 어떤 년이든 을목은 나간다. 왜? 을목은 어디 어디에 핀다? 무토에 피든 기토에 펴야 되니까 자꾸 어디라 밖으로 나가.
아, 아, 박으려고, 아, 자기 자리를 잡으려고.
어. 자기 잡으려고 나간다. 그렇지. 오늘 와서 보면 이혼하세요. 뭐, 뭐 복잡할 것이야. 남편이 팼나? 뭐 어떻게 됐나? 좀 맞았나? 뭐 그냥 그렇게 얘기하셔야 되는 거겠죠? 어? 그러면 삼, 지금 중간에 떨어진 건 뭐야? 삼. 그럼 아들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죠. 아, 왜? 아들 때문에 문제니까.
속썩이죠.
속썩이니까.